겨울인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이 시간은 어, 겨울인생의 축구 이야기 채널에서 방송되는 연속된 이월의 마지막 테이블 칠십칠 회차 승무패 분석의 최종편을 어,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마감 시간이 임박한 관계로 서두 인사는 생략하고 어, 곧바로 경기 분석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팔 번 경기부터 가보겠습니다. 어, 홈팀 번리는 십삼 라운드부터 팀 본래의 색깔을 버리고 어, 미들라인에서부터 백패스를 줄이는 공격적인 행보를 보여왔습니다. 라일 포스터의 복귀 시점과 맞물리던 그 십팔 라운드 풀럼 원정에서는 어, 이 대 영으로 클린시트 승리까지 챙기면서 탈강등의 가능성을 자, 높여가는 듯 보였던 번리였지만 직전 홈 리버풀전에서는 유효 슈팅 제로라는 자, 클래스의 차이를 체감하는 그런 패배를 당했습니다. 번리가 반등할 수 있는 여지는 남아있지만, 어, 빌라파크에서만큼은 리그 최강의 수비력으로 최소 실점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애스턴 빌라를 만나게 되는 이십 라운드입니다. 자, 여전히 희망을 버리는 선택이 옳을 수도 있어 보이는 원정팀이고요. 어, 시즌 전반 라운드를 홈에서 단 한 번의 패배도 없이 끝낸 애스턴 빌라는 그 번리전에서 승리를 거두면 선두 맨체스터 시티와 승점에서나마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에메리 감독은 고삐를 더욱 세게 죄일 것으로 사료됩니다. 자, 뜻하지 않았던 결장자들 때문이었던지, 어, 직전 두 경기에서 일 무 일 패로 주춤했던 애스턴 빌라는 다음 시즌 챔스 티켓의 안정권에 진입하기 위해서, 어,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시점에 이십 라운드입니다. 자, 수미의 붙박이 카마라가 징계 결정하면서 지난 맨유 원정에서는 사 이 삼 일 대형으로 팀의 A 전술을 벌이는 그 모험까지 불사했던 에메리 감독이지만, 어, 일단 실패를 했습니다. 자, 번리처럼 스피드에서 압도할 수 있는 상황에서는, 어, 빌라만의 사 사 이 포메로 회귀하지 않을까 예상해 보고요. 어, 빌라파크의 주인장 애스턴 빌라의 승리 구간을 공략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구 번 경기입니다. 어, 삼 년째 프리미어리그에서 대면하고 있는 양팀은 다섯 번의 매치업 동안 서로가 서로를 한 번도 이기지 못한 크리스탈 팰리스와 브렌트포드의 일전입니다. 자, 박싱데이에선 강세를 보여왔던 크리스탈 팰리스지만 올 시즌은 십이 라운드부터 패배와 무승부를 반복하더니 자, 어느덧 강등권 십팔 위와 한 경기 차로 좁혀진 풍전등화 속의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
자, 물론 팀의 기둥들이 번갈아가면서 메디컬 리스트에 들락날락했던 불운도 있었긴 했지만 명장 로이 호지슨 할아버지의 시전 행보라고 하기엔 뜻밖의 부진을 이어가고 있는 크리스탈입니다. 팀 내 득점의 리더죠. 어, 에드와르의 폼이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고, 자, 팀 내 평점 일 위 두꾸레가 부상 중인 점도 한몫 거들었다고 보여집니다. 자, 다시 중위권으로 치고 올라가야 하는 그 크리스탈에게 아쉬웠던 대목은 키퍼라는 포지, 어, 키퍼라는 포지션임에도 불구하고 세 차례나 man of the match에 선정됐던 샘 존스턴 키퍼의, 어, 부재였다고 보여지고요. 어, 존스턴의 부재는 매 경기 실점 공식으로 이어졌던 크리스탈 팰리스였습니다. 자, 팀의 현재 상황을 미루어 볼 때 다섯 번의 클린 시트를 기록하고 있는, 어, 존스톤의 다소 무리한 출전도 예상 가능해지는 그런 매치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행스러운 건 아예우 올리제 마테타. 자, 이 공격 삼 인방, 어, 크리스탈 팰리스의 아예우 올리제 마테타, 이 공격 라인의 퍼포먼스가 상승 곡선을 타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슐럽과 에제가 중원에서의 존재감만 살아나 준다면 어쩌면 이십 라운드가 반등의 기폭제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자, 브렌트포드는 사 연패를 이어가고는 있지만, 어, 특이한 결손 자원은 없고요. 직전 경기에서도 무리한 공격 전개는 아니었다는 점에서 크리스탈 팰리스와 대동소이한 상황에, 어, 놓여있는 느낌입니다. 양팀 중 누군가는 이 지긋한 무승의 굴레를 벗어나야 하는 매치업인 만큼 중원에서부터 강한 충돌이 예상되고요. 어, 박빙의 흐름 속에서 실수를 줄이는 팀의 승리로 집약이 되지 않을까 전망을 해봅니다. 구 번 경기는 양팀 모두 텐션이 터지는 경기라서 그래도 경기 흐름을 바꿔놓을 그런 노련한 선수들의 비중이 많은 크리스탈 팰리스가 조금은, 어, 유리할 수 있는 셀허스트 파크로 선택 구간을 좁혀보겠습니다. 자, 홈팀 크리스탈 팰리스의 승리 구간을 가져가 봅니다. 자, 다음은 십 번 경기로 가보겠습니다. 어, 마감 시간이 임박해지는 관계로, 어, 최대한 평을 줄여서 방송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 직전 경기들의 결과물들로만 보면, 어, 울버햄튼의 우세를 점칠 수밖에 없는, 자, 그런 매치업이겠지만 달라진 게 그다지 없는 라인업으로 일 위를 잡아내는 기계를 보이다가도, 어, 꼴찌에게 덜미를 잡히는 등, 자, 그들의 정체가 정말 궁금한 울버햄튼입니다. 자, 반면에 원정팀은 그 격한 상승세에서 이 연패로 기세가 한풀 꺾인 듯한 모양새지만, 어, 토트넘과 맨시를 상대로 역동적인 스피드 축구를 선보인 것만으로도 충분해 보이는, 자, 에버튼의 후반기 첫 라운드입니다. 자, 과연 주중 브렌트포드 원정에서의 승리가 울버햄튼의 유로컵을 향한 신호탄이 될 수 있을지 아니면 없을지가 판가름 나는 경기로 보여지고요. 어, 오랜 부상에서 복귀한 후에 지난 경기에서 벤치를 지켰던 네토가 출전을 강행하느냐가 굉장히 궁금해지는 매치업입니다. 자, 이런 경우는 대체적으로 고기가 물을 만나는 팀이 되든지, 자, 없이도 잘 나가던 팀의 상승세가 오히려 꺾이든지 동전의 양면 같은 결과들이 도출되었습니다.
아, 에버튼은 잘나가고 있는 해리슨과 맥닐이 맘 편히 라인을 올릴 수 있게 두쿠레와 기에라는 그 완성형 더블 볼란치가 복귀를 할런지가 배팅 구간을 설정해야 하는 저에게는 지대한 관심사입니다. 자, 현재로는 기세로는 울버햄튼이, 맨투맨 기량으로는, 어, 에버튼이 앞서 있는 매치업으로 사료되고요. 어, 아주 요상한 그 동배당 흐름 속에 던져져 있는 양팀이지만, 자, 언급해드린 A 라인업들의 출전 유무에 따라서 큰 폭의 오름과 내림을, 어, 연출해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일단은 어, 십 번 경기의 초기 예상은 그 울버햄튼의 이 연승과 에버튼의 이 연패가 만나서, 어, 사이좋게 원만히 합의를 보는 결과로, 어, 유추를 해보겠습니다. 자, 무승부 구간에 조심스럽게 안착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일 번 경기로 가보죠. 자, 직전 열한 경기에서 득점 고자인 십구 위 엠폴리에게만 일 승을 거두면서 총체적 난국으로 들어선 사수올로가 자신들이 유독 강했던 에이씨 밀란을 만나는 일정이지만, 어, 현실은 암울합니다. 삼선의 든든한 그 우루과이 국대 비나가 아웃된 상황에서 패스워크로 팀의 빅찬스를 무시로 메이킹해주고 있던 중원의 볼로카도 머리 부상으로 메디컬 리스트에 올라왔습니다. 자, 반면에 밀란은 오카포 이탈 이후에 골 넣는 수비수 토모리가 허벅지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어차피 에이씨 밀란은, 어, 지루와 레앙과 풀리시치 세 명이 만들어가는 팀이기 때문에, 어, 결장자의 데미지 면에서는 자유롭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난 시즌 홈경기에서 이 대 오로 사수올로 디오니시 감독에게 개쪽 팔았던 수모를 똑같은 방식으로 돌려줘야 하는 스테파노 피올리 감독이고, 이 경기를 그르치는 순간 내년 시즌의 챔스 티켓도 장담할 수 없는 처지로, 어, 내몰리게 될 밀란임을 감안하면 승리 이외에는 선택지가 없어 보이는 에이씨 밀란입니다. 자, 십일 번 경기는 홈팀 밀란의 승리 구간을 담아봅니다. 자, 다음은 십이 번 경기고요. 어, 엘라스 베로나는 슬로바키아 국대미들 두다의 징계 결장이 눈에 띄고요. 어, 꼴찌인 그 살레르니타나는 세네갈 국대 스트라이크이자 꼴찌팀의 최다 득점자죠. 어, 디아가, 어, 햄스트링 아웃된 부분이 눈에 쏙 들어옵니다. 자, 원정 성적에서도 이 무 육 패로 도무지 탈출구가 보이지 않는 살레르니는, 어, 직전 라운드에서 에이씨 밀란에게 무승부를 올가내는 수려한 공격력을 선보였지만, 어, 어디까지나 홈 어드밴티지가 가미된 부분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반면에, 어, 직전 다섯 경기에서 피오렌티나 원정에서의 한 점차 패배를 제외하고는 라치오와 무승부를 캐내고 급기야 지난 라운드에서는, 어, 칼리아리를 안방에다, 아, 어, 칼리아리를 안방에 불러놓고 뚝갑해버린 엘라스 베로나입니다. 자, 무엇보다 이 대 영이라는 클린시트 승리였다는 점에서, 어, 주말 경기의 전망을 밝게 해주고 있다고, 어, 보여지고요. 어, 하지만 그 살레르니타나 입장에선 그나마 하위권인 베로나도 잡지 못하면 강등 탈출 전선에서 더 이상 기대할 것도 없는 팀으로 전락한다는 면에서, 어, 거센 저항이 예상되는 경기이기도 합니다.
아, 지난 밀란전에서 그 구십 분이었죠. 요비치에게 동점골을 쳐먹히면서 텐션 끌어올리기에 실패했던 살레르니도 어, 작금의 폼이 나쁘지는 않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전반을 운용해 나가는 데 성공을 한다면 후반은 그야말로, 어, 시어머니도 며느리도 모르는 흐름으로 긴장감을 더해갈 것으로 사료됩니다. 전반 라운드 마지막 경기에서 원정 첫 승을 거두면서 환호하는 그 살레르니타나의 모습을, 어, 그려보겠습니다. 십이 번 경기의 초기 선택은 홈팀 엘라스의 그 자비로운 패배 구간으로 꺾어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삼 번 경기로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어, 도장 깨기로 프리미어리그 판도를 개판으로 만들고 있는 노팅엄이 산토 감독을 앞잡이로 내세워서 도장 깨기 사탄을 준비 중입니다. 하지만 그 표본은 많이 없지만 맨유만 만나면 꼬리를 내렸던 노팅엄의 쌍성도 무시할 수는 없어 보이는 매치업이고요. 어, 지난 라운드에서 애스턴 빌라에게 승리를 거둔 건 차치하고서라도 두 골의 차를 뒤집어낼 만큼의 집중력이 돌아온 기미를 보인 그런 맨유라는 점에서, 그리고 노팅엄의 원톱 우드가 세 게임 연속으로 잘하는 꼬라지를 본 적이 없는 겨울 인생이기 때문에 어, 초기 구간은 일단 원정팀 맨유의 승리 쪽으로 가닥을 잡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대상 경기 십사 번입니다. 이 십사 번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어, 시청자님들의, 어, 칠십칠 회차 승무패 대운이 함께 하시길 겨울인생이, 어, 함께 기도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유일하게 아직도 홈에서 패배가 없는, 어, 이 위 유벤투스가, 어, 로마를 불러들이는 일정입니다. 산드로가 부상자 명단에 합류했지만 의미는 없습니다. 자, 키에사와 블라호비치의 유벤투스가 피니셔의 그 퀄리티 부분에서 루카쿠와 벨로티의 로마에게 한 걸음 앞서 있지 않나 사료되는, 어, 일전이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게임메이커 포지션, 어, 게임메이커 포지션에서 아르헨티나 국대 파, 어, 누구였죠? 파레데스 맞죠? 예, 아르헨티나 국대 파레데스가 조율하는 로마보다는 로카텔리가 버티고 있는 유벤투스의 공미가 우월해 보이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자, 양팀 모두, 어, best and best로 나설 것으로 보이고요. 원정 여덟 경기에서 이 승만 수확한 초라한 원정 로마보다는 인터밀란과의 우승 다툼에서 더 멀어지면 안 되는, 어, 유벤투스의 그 지지 않는 홈 전투력에 더 신뢰가 갑니다. 자, 마지막 경기의 선택은 일단은 유벤투스의 승리 구간을 담고, 어, 무승부의 가능성은 좀 더 지켜보면서 최종 마킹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칠십칠 회차 승무패의 그 최종 마킹 구간은, 어, 오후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플래티넘 멤버십 회원님들의 전용 채널로, 어, 다시 한번 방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더 이상 이월이 없는 축구 승무패의 최종판 칠십칠 회차 승무패 분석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겨울인생의 축구 이야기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All I've ever wanted was a nice cold beer. All I've ever Was an ice cold me.